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으니라 하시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지난주 금요일 새벽 예배 때 설교를 한번 했던 내용입니다. 그때 금요일 새벽에 일어나서 본문을 묵상하고 설교를 작성하는데 자꾸 눈물이 나요. 뿐만 아니라 설교를 다 마쳐가는 중에도 눈물이 나고 또 마쳐서 기도하고 있는데도 이 본문을 보니까 자꾸 눈물이 나요.
그 과정에서 주님과 저는 둘만의 아주 깊은 교제를 나눌 수도 있었고, 동시에 그 가운데서 또 깊은 은혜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경험을 할 때마다 지난 모든 어려움을 한 번에 다 잊을 수 있을 만큼 기쁨과 평안, 그런 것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가득히 부어지기를 소망하면서 동일한 본문으로 오늘 이 시간에 한 번 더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새벽 때는 시간이 좀 짧아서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데요. 오늘 오후 예배 때는 그 부분을 좀 더 보충을 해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나눌 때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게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느 동네에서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어떤 죄를 지었는지 그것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그 율법으로 정죄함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인은 동네 사람들로부터 많은 멸시와 조롱을 받아왔습니다. 차가운 냉대도 받아왔고 따가운 눈총도 받으면서 살아왔습니다. 어느 누구도 자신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저 더러운 짐승으로 여김을 받으면서 사람들이 기피하는 그런 대상으로 살아왔습니다. 남은 인생을 새롭게 살아가고 싶어도 죄인이라는 낙인이 찍혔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바리새인 시몬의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그 율법으로 정죄함을 받고 있고 또 사람들에게 죄인이라고 낙인이 찍힌 상황에서 바리새인의 집으로 들어가는 거, 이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이 그 집 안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에 대하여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이 여인은 사람들이 모여든 거리에 서 있었을 것입니다. 이 여인이 구세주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이 이 여인을 굳게 붙잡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에 동의를 합니다. 즉, 나같이 무익한 죄인이 하나님께서 찾아주실까? 만나주실까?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가 있을까? 이러한 질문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심히 괴로워하고 있을 때, 죄의 짐에 눌려서 아무것도 내가 할 수가 없을 때, 어느 날 동네 거리에서 주님이 전하신 그 놀라운 복음을 듣게 된 거죠. 그 복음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희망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모든 죄가 용서받는 것 같았고 참된 위로를 받으며 새롭게 회복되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 순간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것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은혜의 주님을 또다시 찾아가서 만나서 그의 그 고귀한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만나겠다는 결단과 용기를 가지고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바리새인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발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엎드립니다. 자신의 눈물로 주님의 발을 적십니다. 자신의 머리를 풀어서 그 발을 닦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값비싼 향유를 주님의 머리에 붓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발에 붓고 있습니다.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조금의 아낌도 없이 모두 다 주님의 발에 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향유는 한 달, 두 달, 아니면 석 달 이렇게 일을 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1년 동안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해야 겨우 살 수 있을 만큼 이 향유는 아주 값비싼 물건입니다. 근데 뿐만 아니라 이 비싼 향유는 결혼식 첫날 밤에 신부가 깨뜨리곤 했었는데요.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 여인은 자신의 전재산과 같은 그 결혼 자금을 주님의 발에 붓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이 주님의 발에 접촉하는 순간 주변에 있는 사람들, 특히 율법에 능통한 바리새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이 당시의 바리새인들은 모든 죄로부터 정결하게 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고 동시에 모든 죄는 전염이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결과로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죄인과 구별해서 저 멀리 떨어져서 기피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래서 죄인인 이 여인과 주님이 서로 접촉을 했으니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주님도 이 여인처럼 더러워졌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39절을 보시면 바리새인 시몬이 속으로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만일 이 사람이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죄인인 줄 알지 않을까? 즉 만일 이 사람이 정말로 선지자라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라면 어떻게 죄인인 이 여인과 접촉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의문을 갖게 되는 거죠. 주님은 시몬의 이 마음을 아시고 빚을 탕감한 자의 이야기, 탕감받은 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의 빚을 졌고 또 한 사람은 50데나리온 빚을 졌는데 두 사람 모두 갚을 것이 없어서 주인이 다 탕감해 줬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둘 중에 누가 더 주인을 사랑하겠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이때 바리새인 시몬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43절을 보시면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을 받은 자입니다. 말은 잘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주님께서는 맞다, 네 판단은 옳다. 분명히 이 바리새인 시몬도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이어서 주님은 이 여자와 바리새인 시몬과 비교를 하시면서 이 여인이 왜 주님의 발에 눈물을 적시고 있는지, 왜 자신의 머리털로 닦고 있는지, 입을 맞추고 있는지, 향유를 붓고 있는지 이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47절을 보십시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바리새인 시몬은 자신의 집으로 주님을 초대했습니다. 식사 자리도 준비했습니다. 다른 바리새인들과 다르게 주님께 호의도 베풀었습니다. 나름대로 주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들을 준비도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과 비교를 해볼 때 이 바리새인 시몬에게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 시몬에게 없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이 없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비록 자신의 집에 주님을 초대했고 식사 자리도 준비를 했고 주님께 호의도 베풀었지만 또 나름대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배울 준비도 되어 있긴 했지만 사실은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전혀 맺어지지 않았고 그저 형식적인 관계만 유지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초대한 손님에게 베푸는 가장 기본적인 예의를 주님께는 하지 않았습니다. 즉 손님을 반갑게 맞이하는 인사로서 주님께 입맞춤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 흔하고 값싼 그 올리브유로 손님의 머리 위에 부어서 단정하게 해줘야 하는 그 의무도 주님께 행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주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지만 아무런 관계를 맺어가지 않고 그저 형식적으로 주님을 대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모든 사랑을 주님의 발에 쏟아부으면서 주님과의 인격적인 그 사랑의 관계를 맺어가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발 앞에서 지금 이 여인이 왜 이렇게 과한 사랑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까? 왜 이렇게 낭비적인 사랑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까? 이와 관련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다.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바리새인 시몬이나 이 여인이나 주님 앞에서 누가 더 큰 죄인인가 할 것 없이 어떻습니까? 똑같이 큰 죄인입니다. 똑같습니다. 누가 더 잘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이 한없이 부족하고 무익한 죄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바리새인 시몬이 뛰어나게 훌륭하게 보입니다. 영성이 더 깊은 것처럼 보입니다. 인품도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자신의 많은 죄와 허물을 전혀 보지를 못해요. 이 반면에 죄인으로 낙인이 찍힌 여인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나 초라하고 볼품이 없습니다. 마땅히 짐승 취급을 받아야 하고 또 저주를 받아야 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그 바리새인 시몬과 달랐어요. 어떤 부분이 다릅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의 죄를 발견해서 자신의 죄의 넓이와 깊이와 크기, 그것을 발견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죄가 주님이 전하신 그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듣고 나니까 용서함을 받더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 여인은 은혜를 은혜답게 제대로 받은 겁니다. 그렇다면 은혜를 받은 결과가 무엇입니까? 은혜를 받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신의 죄가 그 은혜로 사함을 받은 만큼 자신의 모든 사랑을 주님의 발에 아낌없이 쏟아붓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랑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까? 사랑은 개인의 결단과 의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의무와 습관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랑하라 라고 해서 억지로 그렇게 끌고 간다고 해서 사랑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랑은 은혜로 용서를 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열매입니다. 용서의 열매가 사랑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한 사람은 진정한 사랑의 열매를 맺어갈 수가 없어요. 사랑 여러분, 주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주님을 향한 수고와 헌신이 아까워서 또 나의 이익을 남기려는 그 계산을 하기가 바빠서 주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지나친 자신의 욕심에 빠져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경건하게 살아간다고 말을 하지만 자신의 마음에 온갖 더러운 죄와 허물을 담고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런 죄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저들은 죽어야 마땅한 죄인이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의를 내세우면서 남을 정죄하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로서 반드시 맺어야 할 사랑의 열매가 없더라는 거죠. 사랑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부끄럽고 민망하지만 우리 안에도 이러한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처음 신앙생활을 할 때는 전혀 그렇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세월이 흐르고 흐를수록 우리 안에서 이러한 모습이 생길 때가 있죠. 때로는 우리가 진짜 이렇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만 그런 건가요?
그렇다면 왜 우리 안에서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겁니까? 그것은 바로 받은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죄와 사망 안에서 내가 얼마나 비참하고 무익한 존재인지 그것을 전혀 모르고 내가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그 어떠한 계산도 하시지 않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사랑을 아낌없이 쏟아부어 주심, 그래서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이 깨끗하게 씻으시고 용서받는 그 은혜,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덮고도 남는 그 은혜, 그걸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심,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자면 새로운 은혜의 시대가 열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새로운 그 은혜의 시대가 갖는 새로운 기준으로 모든 사람을 평가하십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바리새인 시몬의 외적인 모습만 보면 그의 신앙생활이 너무나 완벽하게 보입니다. 너무나 멋져 보입니다. 그래서 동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의 권위를 인정하고 세워줄 수밖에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주님과의 관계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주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엉터리 신앙생활에 불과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이 이 땅에 오심과 함께 새로운 은혜의 시대가 열려졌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판별하는 기준도 새로운 기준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내가 얼마나 율법을 철저하게 잘 지키는가, 그래서 내가 얼마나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사람인가, 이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주님께 어떻게 행하고 있는가, 어떤 관계를 주님과 맺어가고 있는가, 더 나아가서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가 요구하는 새로운 기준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새로운 기준 앞에 서게 되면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에 대한 주님의 말씀을 보면 사랑이라는 것은 타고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기질과 성격의 문제도 아닙니다. 많이 용서받는 자가 많이 사랑하는 겁니다. 47절에서 주님이 적게 용서받은 자가 적게 사랑한다고 하실 때 이 바리새인 시몬이 정말로 죄를 적게 지었기 때문에 적게 용서를 받고 적게 사랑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의미가 아니죠. 적게 용서받은 자가 적게 사랑한다는 것은 바리새인 시몬이 자신을 얼마나 타락되고 부패된 존재인지 그 본성을 갖고 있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반면에 온 동네 사람에게 죄인으로 낙인이 찍힌 이 여인은 자신이 얼마나 타락되고 부패됐는지 그 본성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것을 알고 자신에게 얼마나 소망이 없는지 자기 자신을 정직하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주님은 이러한 사람이 많은 용서를 받을 수가 있고 많이 사랑할 수도 있는 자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마치 이 바리새인 시몬처럼 이 주님을 형식적으로 대하듯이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무와 책임 때문에 감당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런 공로나 자격이 없는 내가, 너무나 무익한 내가 주님의 은혜로 깨끗하게 씻어지는 그 용서를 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벽하게 받아지는 그 은혜를 받고 그 결과로 주님을 많이 사랑하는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상처를 크게 받을 때가 있죠. 하지만 이 여인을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누가 어떤 비난과 조롱을 해도, 손가락질을 해도, 욕을 해도, 짐승 취급을 해도 전혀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여인의 마음과 시선이 주님을 많이 사랑하고자 하는 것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말이 들리지 않아요. 보이지도 않습니다. 주님만 보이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자 하는 것에 고정하고, 그래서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그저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싶어서 참고 인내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마땅한 본분이라는 겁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우리 함께 가사를 생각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 3절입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림. 주님 다시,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임하실 그때 주의 크신 사랑으로 나. 우리 2절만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리. 나를 위해 십자가에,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주님과 여인과의 대화가 제일 많아야 될 것 같은데 거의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주님과 바리새인 시몬과의 대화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이 바리새인 시몬과 긴 대화를 하시면서 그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싶을까요? 무엇을 말씀하고 싶을까요? 너도 저 여인처럼 좀 행동을 좀 해봐라. 좀 저렇게 좀 해봐라. 이렇게 말씀하고 싶을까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바리새인 시몬과 탕감받은 자의 이야기를 나누시다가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가 정말로 그 정답을 몰라서 물으신 것이 아니라 네가 받은 은혜를 진짜 알고 있느냐, 이 여인이 알고 있는 것처럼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알 수밖에 없는 것처럼 네가 받은 은혜를 정말로 그 가치와 귀함을 알고 있느냐, 그걸 묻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의 눈앞에 주님이 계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많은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은혜가 지금 그의 눈앞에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바리새인 시몬은 받은 은혜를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누리지도 못합니다. 주님은 바로 이것을 지적하고 계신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오늘날 여기 있는 우리도 동일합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이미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깨닫고 기억하면서 새로운 기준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 은혜 안에서 풍성한 누림을 갖고 있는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묻고 계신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바로 이 바리새인 시몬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묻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받았던 은혜, 그 은혜는 우리의 많은 죄를 다 용서하고도 남는 은혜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어리석음과 무지함이 어떻게 합니까? 그 은혜의 넓이와 깊이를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참 다행인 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잊고 있었던 그 은혜를 다시 기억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받은 은혜를 다시 기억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주님께로 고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가 풍성한